갔다 올게. 안녕하세요. 오늘 올린 영상은 돼지 카페 갔을 때 영상입니다. 최근에는 여러가지로 외출을 못하고 있어서 옛날에 한번 들렸던 돼지 카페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여기 이제 애기가 돼지들이 많이 있는데요. 제가 갔을 땐 큰 돼지들은 없고 애기 돼지들만 있고, 근데 카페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새끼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 이제 분양도 하기 때문에 보통 애기들이 다 크기 전에 분양을 간다고 하는데, 혹시 다 분양, 아, 커도 분양이 안 됐을 경우에는 여기서 계속 키우고 또 새끼를 뭐 낳거나 하면은 또 분양하는 식으로 이렇게 키울 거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래서 관리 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